플레이 플레이.
오, 턴오버.
누구의 손으로 누구야?
35번 김영이 형.
윤영이야?
3점.
3점?
아니, 3점 플레이. 3점은 안 해.
<laughs>
바스켓 바스켓.
열, 형군이 형. 연두연두하네. 신발까지. 어우, 씨, 유로.
이게 block이지.
몰라.
이게 block이지. 턴오버 턴오버 턴오버.
성곤이 형 block이야?
형건이 형 block의 턴오버.
성곤이 형 블락.
이거 누구 턴오버야?
태환이?
태환이 block이 아니고. 턴오버.
태환이 어딨어?
상훈이 턴오버?
상훈이 턴오버?
<laughs>
턴오버 했어?
상훈이 턴오버! 씨.
야, 씨, 이거 찾기도 힘들어. 턴오버 하지 마.
서로 이제 공 안 받을라 했는데 이제.
패스하지 마, 패스하지 마.
공 받지 마, 그냥.
뭐야, 턴오버! 형건이 형 턴오버 같은데?
그냥.
형건이 못 받았어, 엄지로 받았어. 이거 되게 애매하다. 던졌는데 못 받은 누구 턴오버 도대체.
아니야, 이게 잘 준
어, 반칙!
거를 잘 못 받으면, 잘 준 거를 못 받으면은, 못 받은 사람이 턴오버고, 좀 힘들게 주면은 준 사람이 턴오버야. 근데 이거 누가 봐도 받을 수 있는 걸 못 받다 그러면 받은 사람이 턴오버.
재욱이 형 어디 갔어?
화장실, 화장실.
플레이, 플레이! 어우.
파울, 파울, 파울.
완전 긁었다. <laughs> 내려오면서. 웅기는 아직 안 내려왔어. <laughs> 웅기 나름 체공 능력이 있네. 이 안 내려와. 슛도 안 쏘고. 뭐야. 원샷! 나 아까 반칙 당했는데 안 불렀어. 우리 졌잖아, 그래서.
응?
반칙. 어우. 동점됐다. <laughs> 자유투로만 동점됐어. 어휴, 우리 좋다. 아유, 아유.
그 턴오버만 적는 거야? 리바도 적는 거야? 뭐 다 적는 거야?
리바운드 없어.
턴오버만 적는 거야?
턴오버, 스틸, 블락.
블락. 근데 이거를 왜 적는 거야?
몰라요.
뭐 스틸왕, 뭐 block왕, 턴오버왕 뽑는 거야?
턴오버 왕을 회비 5만 원.
턴오버면 <laughs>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회비 5만 원.
회비 1 plus 1?
대신 내죠.
스틸 왕 거랑 다 내주는 거야.
아, 그럼 1 plus 2?
턴오버 왕이 한 달 농구 9만 원 나가 씨. 오!
와, 슛 너무 좋은데 오늘 상윤이 형. 와,
아까 손가락 돌아가서 그러잖아.
손가락 돌아갔더니 너무 잘 던지는데. 다 들어가, 다 들어가.
야, 다시 돌려놔. 야, 다시 한번 돌려놔.
와, 다 돌려놔. 뭐야, 센터야 그리고? <laughs> 이거 질게 아닌데?
어, 누구 스틸이야? 윤용현 스틸이지. 윤용현 스틸.
아씨, 공 못 잡고.
연두해요. 진짜 성준이랑 질게 아닌데 우리가, 그지?
패스가 안 돌아서. 골 밑에서 우리 같은 경우 우리가 키 크니까 골 밑에서 잡아서 해야 되는데
슛을 누가 쏴줘야 되는데.
슛을 안 쏴도 패스가 들어와서 가야 되는데 패스가 안 들어가.
<laughs> 왔어? 뭐 물어볼 거야?
장난 아닌데? 개념이 킥이.
얘는 어떻게 바꿀 거야?
1분의
아니지, 두 자리인데 저기 점 하나 바꾸고 옆으로 하나 바꾸고 그러면
춘천초등학교까지. 춘천 장어 있는
그치.
춘천만 가요.
3 곱하기 a분의 b.
춘천만?
와우.
이게 얼마야?
자상훈만 막으면 되겠구만.
야, 씨, 빡쳐는 늦게 와가지고 캔 두 개 있어.
3분의 1이지.
저도 많이 한 것 같은데.
너? 넌 하나밖에 안 됐어.
그럼 여기서 이제 서로소니까
아, 진짜요? 슈!
계산을 하면 20분의 35 여기 a분의 b가 이거거든.
아, 좋았어. 연두팀은 항상 있다. 아. 오이.
그러면 이제 약분할 때
오이, 좋다.
이렇게.
공격 졸라 잘하는.
그러면 요거 계산할 수 있지.
아니, 주연이 없는데도 저렇게 잘하면 어쩌란 말이야.
이항할까? 이렇게. 그러면은 이렇게 약분해도 돼?
사이드!
그지? 여기까지 보였어?
아니요.
그럼 이제 AB가 서로 다 더해주잖아. 그럼 얘가 얘고 얘가 얘잖아.
에이! 와, 왜 이렇게 빨라? 아!
이해했어?
아.
7 빼기 6인데요.
푸싱.
이 손 들고 밀어붙였는데 반칙 안 불렸다.
아, 턴오버, 턴오버. 영삼이 형 턴오버야 이건.
웨이! 와!
오!
반칙!
오!
푸싱!
오! 이거 이 정도면
상훈이 달아오르고 있어 지금.
교통사고, 교통사고.
벤치 clearing 아니야 이거? 이 정도면?
<laughs> 나가, 씨.
어? 애 아직 장가도 안 갔는데 허리를 부숴버리고 있네.
얘는 조지겠다라는 마음으로.
아직 저출산 국가구만.
에이! 턴오버다.
누구 턴오버야?
이게 잘 준 건지 못 받는 건지.
아니야, 이거 준 사람이 점수 누구야? 상규야?
문규, 문규, 문규. 문규가 받는 사람.
리뷰 턴오버.
원프로 해야지. 아.
난 무조건 준 사람이 턴오버야. 완벽한 거 아니면.
아까 재욱이 형이 준 것도 턴오버로 좀 해줘.
짧아, 짧아, 짧아.
<laughs> 아까 전에 어?
아니야, 나 두 개야. <laughs>
재욱이 형 나한테 이상한 거 주더라고.
스핀 넣었잖아. <laughs>
이런 걸 못 받았으면 받는 사람이 턴오버인 거야.
예이. 3대2, 3대2. 아, 좋다. 어이.
약간 당구천
아, 뒤로 갔는데 빠졌어야 되는데. 야, 검정팀이 빨리 이기네.
검정팀 빨라.
아니, 저기 문규형도 있는데.
문경 못 쫓아가.
리바운드 슛 쏘고 리바운드 하기 있어? 아, 영삼이 형 오늘 잘 들어가네.
체크해야 돼?
3점, 3점.
3점도 있어?
3점도 있다. 나 이제 3점만 써야겠다.
야, 우리 3점만 쏘자 그냥.
예.
3점.
3점 1등 해야겠다.
3점만 못 쓰면 턴오버로.
3점, 3점왕 하자, 3점왕.
한 번씩 돌아오면서 하시.
우리 미들 쏘지 마.
무조건 3점 어떻게.
야.
패배의 원인이었구만.
아, 근데 의외로 putback으로 이길 수도 있어. <laughs> 리바운드만 잘하면.
<laughs> 은기 말리고 있어. 패스야?
10초. 8, 7, 6, 5, 4, 5. <laughs> 어이? 그렇게 빨리 쓴다고?
문경 스틸이었지?
아, 공격.
문경 스틸.
그거 저는 공격 시간이요. 공격 시간이었다.
오. 3점?
오.
상기가 몸으로 밀었어야지. 넘어가게. 루스들이었다.
턴오버! <laughs>
1초. 제가 잡은 거는 뭐.
어. 무한소수는 모두 유리수가 아니다.